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과 미국 간 관세 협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MASGA, Make America ShipbuildingGreat Again 제안의 구체적 협상 내용과 구조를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한국과 미국 간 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관세 협상에서 한국 정부가 제안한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인 MASGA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간 관세 협상의 주요 합의 내용을 언론 보도를 인용하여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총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조선 협력 패키지가 한, 미 간 관세 협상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둘째는 한국은 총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투자를 제안했으며 그중 천오백억 달러가 조선 산업 분야에 배정된 것입니다. 천오백억 달러는 한미 조선업 협력을 위한 전용 펀드로 운용키로 합의한 것입니다. 셋째는 미국은 상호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함으로써 대가로 제안을 수용했습니다. 조선 산업 분야에 배정된 투자금의 사용 용도에 대하여는 언론 보도의 내용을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첫째는 미국 조선소에 대한 투자 또는 신규 조선소 건설입니다. MASGA 제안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은 역시 한국 조선소일 것입니다. 특히 조선 삼 사의 역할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 조선소에 대한 투자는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미국 조선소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조선 삼 사가 지금까지 진행하여 온 미국 투자에 대한 입장을 보면 한화오션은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면서 미국 조선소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를 통하여 새로운 비즈니스를 도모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조선해양은 미국의 조선산업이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투자의 매력이 없다는 논리로 직접적인 투자를 피하는 전략을 펼친 것이 사실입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는 미국에 대한 투자 내용이 발표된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천오백억 달러는 한미 조선업 협력을 위한 전용 펀드가 조성되고 향후 십, 이십 년에 걸쳐 단계적 투자 및 기술 이전 추진되어야 하는 상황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한화오션은 기존 투자에 이어 보다 공격적인 전략으로 펀드를 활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의 경우는 뒤발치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앞으로 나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하는 상황에 내몰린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협상 결과는 경제적인 논리만으로 이야기될 수 없는 전략적인 관계에 따른 투자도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인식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도 회사는 이익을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세워야 하는 것은 필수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 조선소에 대한 투자와 함께 병행되어야 하는 것이 조선소 배후 산업에 대한 투자입니다. 다시 말해 조선소에서 선박을 건조하기 위하여는 조선 산업 전반에 걸친 공급망 구축에 대한 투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특히 조선 기자재 기업의 미국 투자, 조선 후판 공급망 구축이 중요할 것입니다. 한국산 후판에 대한 미국 관세는 최근 한미 간 관세 협상 타결로 인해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되었습니다. 한국의 미국 조선소 투자와 함께 향후 선박 건조에 필요한 후판 수요를 포스코, 현대제철 등 후판 생산 기업이 미국 수출 확대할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조선 기자재 산업의 경우도 조선소 배후 산업으로 일정 부분 투자가 고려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둘째는 미국 조선소에 대한 기술 이전과 조선 인력 양성 프로그램 운용입니다. 기술 이전에는 용접 및 조립 기술 현대화가 있을 것입니다. 현재 미국 조선소는 천구백칠십 년대 수준의 용접기 사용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조선소는 한국의 숙련 기술자 파견 및 최신 용접 기술 전수하는 방안이 있을 것입니다. 선박 설계 기술에 있어서는 고부가가치 선박의 설계 기술 이전 및 공동 개발에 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한국 조선소가 보유한 최신 디지털 조선소 운용 기술인 스마트 조선소 운영 시스템, 자동화 설비, 생산관리 시스템, 피엠에스 등 이전을 들 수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 기술을 보유한 한국 조선소는 탄소 중립 대응 기술, 친환경 연료 추진 시스템, 렌지, 암모니아 등 기술 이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기술 이전 외에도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운용하여 미국 조선 산업 부흥에 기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숙련 기술자들이 미국 조선소에서 용접 등 핵심 기술 교육, 한국 조선소에서 훈련 후 미국 파견, 현지 인력 확대를 위한 투자 등이 있습니다. 셋째는 선박 건조 금융 지원입니다. 선주가 조선사에 지급한 선수금이 조선사 파산 등으로 손실될 경우 이를 보증기관이 환급, 조선사가 계약된 선박을 일정 기간 내에 인도하지 못할 경우 보증기관이 책임지고 보상, 미국 내 조선소가 선박을 건조할 때 필요한 자금을 MASGA 펀드에서 직접 지원하는 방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는 한국 조선소의 equity 출자입니다. MASGA 제안에서 시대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조선사가 일정 금액을 equity 방식으로 출자하는 것은 단순한 대출이나 보증이 아닌 실질적인 자본 참여를 뜻합니다. 각 조선소가 얼마의 자금을 직접 투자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은 발표가 되지 않았으나 일정 부분 합의가 있었지 않았을까 추정을 하여 봅니다. Equity 출자는 MASGA 제안의 금융적 뼈대이자 전략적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향후 미국 해군 군함 건조 시장 개방, 존스법 개정 등과 연계되면 방산, 상선 분야까지 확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각 조선소의 equity 출자 금액을 가정하고 각 기업의 valuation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협상의 내용에 대하여 간략히 정리를 하여 보았습니다. MASGA 제안에 대한 한국과 미국 정부의 해석에 있어 다소 차이를 보이는 것으로 뉴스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뉴스는 일부 노이즈에 불과할 것으로 보이며 방향성에 있어서는 한국과 미국 정부가 합의한 것이므로 진행하는 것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부 한국 언론과 현지 외신은 협상 과정에서 미국 측이 투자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미국 국민에게 귀속시키겠다는 입장을 드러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을 보면 실무 협상을 주도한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은 투자 수익 처리 방식에 대해 트위터에 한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미국이 투자할 수 있도록 삼천오백억 달러를 제공할 것이며 이익의 구십 퍼센트는 미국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썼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측은 이는 수익이 해외로 흐르지 않고 미국 내에 남게 될 것이라는 의미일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원래 각서에는 이익의 구십이 투자로 유보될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양측의 이야기가 동일한 의미입니다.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MASGA 프로젝트를 통해 발생하는 수익 중 구십 퍼센트는 배당이나 해외 송금 없이 미국 내에 재투자하거나 보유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한국 기업이 미국 내 사업에서 발생한 수익을 본국으로 송금하지 않고 미국 내 인프라, 기술 인력 등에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기업이 해외 투자하여 이익을 본국으로 송금에 제약이 있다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업지역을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익의 구십 퍼센트가 미국 내에 유보된다는 조건은 한국 기업의 자본 회수율을 제한할 수 있어 재무적 부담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번 협약에서 조선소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십오 년 팔월 삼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삼 사와 한국조선해양 플랜트협회는 MASGA 관련 태스크포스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조선 시장에서 기회를 공동으로 모색하자는 취지로 알려졌습니다. MASGA 제안으로 한국 조선소에는 기회와 리스크가 동시에 부여된 부분을 슬기롭게 해결하여야 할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